여름에 많이 찾는 시원한 물회 많이들 생각나시죠? 인천 물회 끝판왕 맛집 소개해드립니다. 오늘 소개할 곳 인천 도화동에 있는 나는 바다다입니다. 이곳은 가격 대비 푸짐하고 맛있게 회와 해산물 요리들이 잘 나오기로 유명한 곳인데 여름에는 특히 물회가 잘 나간다고 해서 부모님 모시고 먹으러 와봤습니다. 오만 오천 원짜리 모든 물회 중짜리가 나왔습니다. 대짜리 시킬까 하다가 양이 너무 많대서 중짜리로 시켰는데 이것도 겨우 다 먹을 정도였습니다. 회와 해산물들이 정말 산처럼 소복히 쌓여있는데 비주얼까지 좋아서 건드리기 정말 아까울 정도였답니다. 양이 정말 말도 안 돼요. 먼저 회와 해산물들을 집어먹었습니다. 낙지와 전복은 정말 신선하고 비리지 않았으며 추가 주문한 우동과 알밥이 나왔습니다. 알밥은 톡톡 튀는 날치알의 식감이 너무너무 좋았고 우동은 면이 쫄깃하고 국물 맛이 너무 좋았습니다. 매콤한 양념 살얼음을 잔뜩 비벼서 맛있는 물회로 먹었습니다. 쫄깃한 소면까지 같이 비벼 먹으니 맛의 조화가 정말 금상첨화였습니다. 여름에 왜 사람들이 입이 얼얼해질 정도로 시원하고 매콤한 물회 많이 찾는지 알겠더라고요. 물회가 이렇게 맛있는지 처음 알게 된 날이었습니다. 인부야미의 결론! 여기 물회는 찐입니다.